I was walking down the street and you were there staring at me, standing there as if we should meet. And I knew with you it'd be easy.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3월 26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르노 삼성 QM5죠. 디젤 2륜 LE 플러스 모델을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요즘 이 치솟는 기름값 때문에 디젤 차량들을 많이들 다시 또 찾고 계십니다. 이 환경 문제 때문에 전기차들을 많이들 추구를 하시는데요. 우리나라에 이런 내연기관 차량들이 없어지려면요, 이 전기차의 이 인프라가 완전히 구축될 때까지는, 그리고 기존의 시스템으로 인해서 완전히 없어지긴 쉽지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최소 5년에서 10년 정도를 보고 있거든요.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제 주관적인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시켜드릴 이 차량은요, 판매 가격이 320만 원입니다. QM5 SUV죠. QM5 디젤 2륜 LE 플러스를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소개시켜드리는 이 차량은 흰색입니다. 제가 다른 동영상도, 이 차박 동영상도 여러분들한테 내보내드렸었지만 정말 쓸모가 많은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잘만 고르시면 정말 내구성이 아주 강한 그런 SUV죠. 우선 여러분들한테 성능 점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18만 8천 탔습니다. 특별 이력이 없고요. 용도 변경도 없습니다. 사고 교환 수리죠. 사고 이력은 없습니다. 단순 수리, 요 앞에 라디에이터 서포트 볼트 체결 부품이죠. 요거하고 후드 단순입니다. 그래서 사고 이력이 없는 겁니다. 참고하시고요. 이 오래된 차량일수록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자동차 세부 상태죠. 밑에 하체 부분입니다. 이 오일에 대한 부분들 이렇게 보시면 깨끗합니다. 새는 데가 없습니다. 흰색의 깔끔한 SUV입니다. 여러분 320만 원입니다. 연식은 2009년식이고요. 최초 등록일은 2008년도에 했습니다. 주행거리는 18만 8천 탔고요. 사고는 무사고입니다. 예, 연료는 디젤, 색상은 흰색이죠. 여기 보시는 대로 이런 모양새고요. 정측면이죠. 정면입니다. 역시 흰색은 깔끔하죠. 옆모습이 이렇게 보입니다. 후측면입니다. 그 다음에 후면 LE 플러스 모델입니다. 여기 후방 감지 센서 이렇게 나와 있죠. 디자인이 아주 깔끔합니다. 전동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이죠. 가죽 시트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요, 운전하기 손쉽게 하시려고 전 차주가 이렇게 달아놓은 액세서리인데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면 떼셔도 됩니다. 18만 8천인데 계기판에 18만 9천으로 돼 있죠. 요거는 갖고 들어와서 왔다 갔다 성능 보고 수리하고 광택 매기고 요렇게 다니면서 늘어난 키로수죠.
여기 이렇게 보시면 내비게이션 이렇게 딱 들어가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차 아주 깔끔합니다. 타이어 상태도 아직 괜찮습니다. 휠도 깨끗하고요. 2.0 디젤 엔진이죠. 후방 스크린입니다. 후방 카메라 이렇게 나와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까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블랙박스 여기 보이시죠? 운전석에 전동 접이 버튼입니다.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이죠. 테일게이트 여기 보시면 반으로 딱 접혀서 펴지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해서 밑으로 펴지고요. 요 반이 위로 올라가게 돼 있죠. 요 부분 때문에 제가 차박 영상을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렸었던 겁니다. 참 편리합니다. 썬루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개방감이 괜찮습니다. 하이패스죠? 하이패스를 바깥에 나와서 사제로 달아놨습니다. 요 하이패스가 있고 없고도 참 작지만 또 큰 차이가 일어나는 그런 부분이죠. 편리합니다. 블랙박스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버튼 시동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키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차 관리를 잘 하셨던 분입니다. 이렇게 지금 센터 fascia 이렇게 보고 계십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오늘 르노 QM5 디젤 2륜 LE 플러스 모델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2009년식이고요. 최초 등록일은 2008년도에 했습니다. 주행거리 18만 정도 탔고요. 변속기 오토, 연료 디젤, 색상은 깔끔한 흰색, 그 다음에 사고는 무사고에 서포트 볼트 체결 부품으로 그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후드만 교환된 아주 단순이죠. 사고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성능 완전 올량호의 차량 상태 아주 좋은 깔끔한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 320만 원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안전운전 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